안녕하세요. 망둥어의 영상공방 망둥어입니다. 이번 영상은 오로지 딱 한 가지 팁, 바로 제가 쓰는 프리미어프로 workspace에 대해서 알려드리기 위해 만들었습니다. 먼저 workspace는 여러가지 기능을 하는 패널들의 레이아웃을 일컫는데요. 간단히 말해 유저의 취향에 따라 패널을 customize하면 바로 그게 workspace입니다. 저는 프리미어 프로를 주로 자막 작업과 컷신 배치용으로 쓰다 보니까 어떻게 하면 반복 작업 횟수를 절약할 수 있을까 하고 고민을 오래 해왔습니다. 무엇보다 legacy 타이틀 창을 키면 보이는 비정상적인 패널 배분율이 싫기도 했고요. 아무튼 그래서 탄생한 게 바로 이 workspace인데요. 저와 함께 지금부터 만들어 봅시다. 모든 세팅은 본인의 취향이니 저의 세팅을 맹목적으로 따르실 필요가 없습니다. 첫 번째, 프리미어프로 설치 시 가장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디폴트 세팅인 Editing에서 시작합니다. 두 번째, 컨트롤 T를 눌러 legacy 타이틀 창을 켜줍시다. 세 번째, legacy 타이틀 창에 들어있는 패널을 하나씩 끌어다가 붙여줍니다. 네 번째, 패널 창의 크기를 알맞게 조율해줍니다. 다섯 번째, 좌하단의 프로젝트 패널에서 New Item 클릭, 시퀀스를 눌러 아무 시퀀스나 만들어줍니다. 여섯 번째, 새로 만든 시퀀스 패널을 왼쪽 중앙에 배치하고 크기를 알맞게 조율해줍니다. 자, 끝났습니다. 이제부터 영상의 컷신을 편집하실 때 타임라인 패널을 조작하면 상단의 프로그램 패널로 자동 이동될 것이고, 자막을 다루실 때에는 컨트롤 T를 누르시거나 자막 아이템을 더블 클릭하시면 상단의 타이틀 패널로 이동하실 겁니다.
이 세팅의 장점은 자막이 어떻게 적용되었는지 그때그때 바로 확인이 가능하다는 점과 화면 이펙트나 사운드 이펙트가 적용된 클립, footage들을 왼쪽 중앙에 놔둔 시퀀스에서 바로바로 뽑아 쓸 수 있다는 점입니다. 마지막으로 이렇게 만들어진 워크스페이스 세팅을 저장하실 땐 최상단에 Window, Workspaces, Save as New Workspace를 통해 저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엔 제가 쓰는 프리미어 프로 워크스페이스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유용한 시간 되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저번에 말씀드렸던 자막 모션과 관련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망둥어였습니다. 감사합니다.